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음, 어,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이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였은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렀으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야훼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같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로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열립니다. 아, 오늘 수예배 때 아주 중요한 우리 강동교회 성도들 잊어버리면 절대로 안 되는, 여러분 혹시 백 살 넘도록 장수의 비결을 알고 싶으십니까? 이야, 약간 어디서 동원된 듯한, 그렇게 정말 백 살 넘게 장수하는데 많은 또 아픔과 시련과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들을 잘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으십니까? 아, 요건 사이 아침에 나오신 분들이 공통된 짜고 치는 고스톱은 아니고, 뽀빠이 이성령이라는 엠씨가 전남 곡성에 가면 백일곱 살이 된 장수의 할아버지가 있었답니다. 여러분, 백일곱 살을 사시고 아직도 사시고 계시니까 얼마나 신기합니까? 그리고 부럽기도 하고, 뭐 누구나 물어보는 거지만 그 엠씨가 뽀빠이 이상용 씨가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할아버님, 어르신, 어떻게 백일곱 세까지 이렇게 장수하며 사실 수가 있습니까? 아, 그랬더니 알고 싶어? 예. 알고 싶죠. 여러분도 알고 싶습니까? 네, 이제 조금 박자가 맞아지기 시작하는데, 어, 그분이 놀라운 비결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평생 잊지 마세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죽지 말고 버텨. 그냥. 아니, 백일곱 살까지 어떻게 살아나갔더니 그냥 안 죽고 버텼대요. 그랬더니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단순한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죽지 말고 버티면 백 살 이상 삽니다. 너무 어이없는 질문이잖아요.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아니, 그러면 이 백일곱 살 사시는 동안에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운 사람, 꼴보기 싫은 사람도 얼마나 많이 있었을 텐데 그거 다 어떻게 참고 이겨내냐고. 비결을 알고 싶으신가요? 예, 점점 숫자가 주는 듯한 <laughs> 예, 감, 이 감동, 이 감, 이 감격이 좀 감동이 떨어지는. 어, 그랬더니 이 할아버, 어르신께서, 할아버님께서 아주 단순한 대답을 해줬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냅둬버려. 냅둬버렸더니 지가 알아서 칠십, 팔십 돼서 다 돌아가셨대. 자기는 백 살도 넘게 살고 있는데. 어, 여러분, 그냥 웃어 넘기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죽지 말고 버티라는 건요, 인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견뎌내고 인내할 줄 알면 장수합니다. 그리고 견디기 힘든 여러 가지 아프고 힘든 관계가 있을 때는 관용이에요. 냅둬버려요. 나만 요 백 살 넘게 살면 지들이 알아서 칠십, 팔십에 다 없어지더래. 얼마나 기가 막힌 비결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 나눌 때 나눠놓고, 오늘 저녁에 혹시 오시는 분들에게 이건 못, 아, 말씀을 못 드리면 얼마나 서운할지 몰라서 우리 아, 오전에 오신 분들과 우리 함께 짜고 쳐서 막 정말 원하는 것좀 그러나 우리 마음에 한번 새겼으면 좋을 뻔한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인내와 관용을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라고 말하는 거죠. 기도하는 사람은 기다릴 줄 알죠. 기도하는 사람은 관용할 줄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열립니다. 어제 그제 설교 제목은 기도하면 하나님 예비하신 것이 보입니다. 그랬거든요. 기억하시죠? 야곱이 기도하기 전에는 좌절한 절망이었으나 기도하는 동안에 또 기도하고 잠을 잘 때에 하나님의 세계와 음성이 들렸고, 그래서 평생 잊지 말라고 한 고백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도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보는 사람은 외롭지 않죠. 두렵지 않죠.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는 거예요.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어제 말씀은 기도하면 하나님이 찾아와서 역사해 주십니다. 혼자인 줄 알았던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혼자 두지 않았어요. 찾아와 주셨습니다. 밤새 몸부림치며 레슬링을 했지만 그것을 기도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먼저 깨어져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이 뭐냐? 내가 먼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변화되었더니 에서를 만나니까 에서는 누가 변화시켰더라? 하나님이 변화시켜 놓고 만나게 했다. 기도하면 내가 변화되는데, 내가 변화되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해 놓고 있었더라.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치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열릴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세 가지의 장벽을 만나는데, 첫 번째 장벽은 홍해수를 만나는 거고 기본적인 얘기죠. 두 번째 장벽은 마라의 쓴물을 마시고 죽어 넘어가는 위기의 장벽을 만나는 것이고, 세 번째 장벽은 아말렉이라고 하는 전쟁하는 부족을 만나서 앞길이 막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사 장, 십오 장 그리고 십칠 장에 있는 이야기인데 전혀 다른 사건 같은데 원리를 보면 기도하면 하나님 예비한 것이 어떻게 되더라? 열리더라. 한 가지 주제로 한 가지 코드로 딱 맞춰집니다. 첫 번째로 기도한 후에 홍해 수속이 감춰졌던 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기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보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간단하게 우리는 성경만 확인하고 오늘은 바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을 뭐라고 말한다? 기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실까요? 기도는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가만히 서서 기다려라. 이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우리는 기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번 다니엘 기도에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도하는 모세를 향한 하나님 명령과 축복은 십오 절로 십육 절에 있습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을 읽어볼까요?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할 것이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길이 예비되어 있을 줄 꿈엔들 생각했을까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이 기도 전에 몰랐지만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열어주시고 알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보이지 않지만 들리지 않지만 예비한 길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그 길을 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드디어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홍해수가 열리는 방법 장면, 장면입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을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며 야훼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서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더라. 무슨 뜻입니까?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 길이 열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무엇처럼 걸어가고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 들어온지라. 새벽에 야훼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심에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야훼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애굽 사람들이 왜 도망해야 옳았을까요? 홍해수 바다 예비된 그 길은 누구를 위해서 예비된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 기도하는 백성에게 예비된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바로의 군대가 거기 얼치구나 하고 들어왔다가 그들은 꼼짝없이 그 길은 예비된 축복의 길이 아니라 그들이 멸망당하는 심판의 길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막힌 줄 알았던 홍해수가 열려서 숨겨놓은 길을, 적어도 사백 년 전에 약속됐던 그 놀라운 약속이 그들의 눈앞에서 열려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결국 기도의 백성을 뒤쫓던 애굽 군사의 최후는 이십육 절로 삼십 절에 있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애굽 사람의 요거 본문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구 절은 맞는데 출애굽기 십오 장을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인내하겠습니다. 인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십사 장 이십육 절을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laughs> 오늘 뭐 자막을 치다 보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을 십오 장을 십사 장을 십오 장이라고, 십오 장을 십사 장이라고, 십오 장을 십사 장이라고 해서 떴는데 아마 연일 계속되는 다니엘 기도에 우리 자막을 치는 우리 직원들이 너무 피곤한지라 네, 헷갈린 것 같아요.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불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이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야훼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십구 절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여러분 보십시오. 너무 잘 아시는 이야기지만 원리를 보면 기도하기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분명히 장벽이었어요. 가로막히는 거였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장벽 밑에 길이 열려질 것이라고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 위기 가운데에 길이 열려지고 숨겨졌던 길이 열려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게 하나의 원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출애굽기 십오 장으로 가볼게요. 기도한 다음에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는 몰랐던 방법이 모세 앞에서 열려지게 됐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 마라의 쓴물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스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여러분, 사막에 물이 없으면 삼 일 동안 물을 먹지 못하니까 이제는 거의 지쳐서 죽어가는 거예요. 또 하나의 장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은 장벽을 만나고 홀로 남을 때, 위기를 만날 때 뭐를 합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야훼께 부르셨더니, 이 한마디가 키워드예요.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그랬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 아까같이 안 보였던 하나님의 축복의 그리고 해결의 방법이 보이는 것입니다. 읽어볼까요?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쳐 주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셨다. 자, 보세요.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방법을 모르겠어요. 길을 모르겠어요. 앞이 막혔어요. 점점 형편은 힘들어요. 그런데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라고 하는 모세의 기도가 나오고 바로 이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셨고 그 나무를 물에 넣었더니 물이 달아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세계가 보여지고 열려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결국 그 마라의 쓴물에 나무를 채웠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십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이요. 이르시되 너희가 나, 아니 그 다음 절인데 이십오 절, 이십오 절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이십오 절, 출애굽기 십오 장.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십육 절을 넘어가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더라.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애굽에 내린 질병의 몇 개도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아까 우리 김경동 집사님이 기도하시죠, 찬양하실 때에 내 마음을 엽니다. 내 마음을 받아주시고 내 안에 오셔서 성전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육체가요, 우리 영혼을 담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셔서 성전 삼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거하시려면 우리 몸이 어떻게 해야 돼요? 거룩하고 구별되고 성별되기를 원하고 흠없고 점없고 온전히 보존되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 몸이 병들지 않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차를, 새 차를 뽑았는데 얼마 안 돼서 누가 긁었대요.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 차가 긁혔는데 누가 긁힌 것 같아요? 내 가슴이 긁힌 것 같다고 그래요. 얼마나 그 차를 애지중지했는데 누가 못을 이렇게 긁었어. 그걸 보는 순간 그냥 막 그럴 것 같아요. 처음 차 사서 운전하다가 벽에 한번 긁어보세요. 영어로 crazy and jumping. 미치고 환장하고 펄쩍 뛰지 그거. 나중에 뭐 여러 군데 긁히고는 에이 포기해버리지. 처음에 긁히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볼 때 하나도 애굽에 내린 질병이 너희에게 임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심지어 혹시 들어온 질병이 있다고 한다면 나는 너를 뭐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어쩔 수 없이 우리의 삶의 상처 속에서 긁힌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우리 몸 가운데 부족함이 있고 병이 있고 또 상처가 있고 부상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 주님 앞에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몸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까? 야훼는 라파가 아니십니까? 치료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보십시오. 기도하기 전에는 쓴물이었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방법이 보이고 열리고 그리고 그를 치료해 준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여러분, 기도한 후에 하늘이 열리는 걸 보여줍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 선포가 되는데요. 팔 절을 보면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 르비딤에서 뭐하더라? 싸우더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또 벽에 부딪혔더라는 말이에요. 내용은 뭐 전쟁도 있고 쓴물도 있고 홍해도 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인생의 삶을 가다가 또 벽에 부딪혔더라. 하나님 백성들도요, 가다 가다 자꾸 벽에 부딪힐 때 있어요. 인생의 삶의 장막, 이 장애물은 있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모세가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께 기도를, 기도하기로 결정합니다. 구 절로 십 절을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뭐 할까요? 기도할 거죠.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뭐 할까요? 또 기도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 십일 절로 십이 절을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영안이 열리면, 모세가 손을 들면 어디가 열려요? 하늘이 열리죠. 왜? 하나님이 임재하신. 손을 내리면 하늘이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여러분이 조금만 관수해서 보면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은 누구의 마음을 엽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열고 하늘을 열고 하늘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기도 끝에 승리하는 이스라엘 백성이죠. 십삼 절을 보면, 십삼 절을 볼까요?
삐졌나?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더라. 이건 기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성경 속의 스토리를 주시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벽에 부딪혔느냐? 뭐 해라? 기도하자. 그러면 열어주신다. 그리고 그 결과가 너희 삶 속에 열리기를 원한다는 거죠. 결국 십사 절로 십육 절을 보면 이건 모세의 능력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의 능력도 아니고 여호수아의 능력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었더라. 같이 읽어볼까요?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서 들리게 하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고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야훼 니시라고 이르되 야훼께서 맹세하시기를 야훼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백성을 위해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실 어마어마한 대설교인데 짧은 시간에 원리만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홍해수 장벽이죠. 마라의 신물 장벽입니다. 아말렉 장벽입니다. 또 많은 장벽 살다 보면 있습니다. 그러나 원리는 하나, 기도로 해결한다는 거예요. 기도로 해결하는데 기도하면 왜? 보이고 열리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벽을 넘어서 걸어가기를, 그것을 누리기를, 정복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승리자, 기도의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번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강동교회 성도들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